오늘은 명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. 왜 갑자기 명언 얘기가 나왔냐면요, 세 가지의 장르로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. 실용음악, 대중음악의 같은 경우는 그 가수의 필이라든지 스타일이라든지 거기에 많이 집중이 돼 있고, 뮤지컬 같은 경우는 연극 쪽, 연기 쪽에서 접근성이 굉장히 강한 편입니다. 하지만 성악 쪽은요, 발성에 대해서 굉장히 접근성이 높습니다. 발성에 대한 관심이 많다라는 얘기죠. 자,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명언이라는 것은요, 옛날 성악가들의 명언을 말하는 겁니다. 성악의 전통이 벌써 400년이 가까워 오는데 한 시대를 풍미했던 그 대가들의 명언 속에서 노래에 대한 힌트를 찾을 수 있다라는 얘기죠. 예를 들어 저희가 시집을 읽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해가 조금 편하실 겁니다. 시집을 왜 읽을까요? 시집 읽기 편하죠. 글자 수도 작고 부담스럽지도 않고. 하지만 시집을 읽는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? 소설처럼 아니면 자기계발서처럼 쓱쓱쓱 보는 것이 아니라 왜 시인이 이 단어를 선택을 했고 왜 이러한 글을 썼고에 대해서 깊은 생각에 잠기게 됩니다. 그렇게 깊은 생각에 잠겨야지만 그 시인의 마음 그리고 이 글을 쓴 거에 대해서 이해를 하면 할수록 거기 안에서 큰 깨달음이 또는 공감, 감동이 오게 되는 것 때문에 이렇게 시를 읽는 것이죠. 아직 발성이 다듬어지지 않거나 또는 노래가 잘 안 되는 여러분들께서는 이 명언에 대해서 한번 접근을 해보시는 게, 공부를 해보시는 게 좋을 듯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이 명언이라는 것, 거기 안에서 그 대가들이 노래를 잘 하기 위해서 깊은 고뇌를 했는지 함축적인 의미들이 담겨 있습니다. 보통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. 어떤 이 가수가 이렇게 되기까지 8시간에 공부를 했다. 8시간 동안 연습실에서 나오질 않더라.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. 근데 8시간 안에서 계속 주구장창 노래만 불렀을까요? 그렇다기보다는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. 예를 들면 1시간을 노래 연습을 한다고 치면 거기 안에서 10분은 노래 부르고 20분은 생각하고 또 10분 노래하고 20분은 생각하고, 아, 이렇게 되면 시간이 초과가 되나요? 아, 딱 맞죠? 예, 이것처럼 물리적으로 노래하시는 시간은 20분 정도고 40분 동안은 생각을 많이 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야지만, 아, 지금 내가 이렇게 소리를 내는 것이 맞는지 아니면은 이렇게 하는 게 과연 옳은 길인지에 대해서 고심을 많이 하셔야 되는, 오히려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된다고 그렇게 저는 배워왔습니다. 그래서 명언이라는 것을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자, 여기 간단하게 몇 가지의 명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
자, 여기 이렇게 명언을 보실 때 어떠한 생각이 드시나요? 중요한 것은 자기가 연습을 하면서 이 얘기가 왜 이런 얘기가 될 수가 있는 거지? 이게 말이 되나? 이렇게 접근을 하게 됩니다. 그런 생각 자체가 여러분들한테는 도움이 많이 되는 거예요. 책을 많이 읽으라고 하죠. 책을 많이 읽는 이유는 그 글을 보면서 자기 머릿속에서 상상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. 마찬가지입니다. 그 명언들을 하나하나 되새김질 하면서 이 부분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? 왜 성악가들이 이런 말을 했을까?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많은 힌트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다음에 준비하는 컨텐츠들이 이렇게 명언을 읽어주면서 서로 어떻게 공부를 해나가는지 그런 컨텐츠를 지금 만들고 있어요. 하나하나 공유를 할 예정이니까 그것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